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입니다. 키워드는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 표적과 믿음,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유월절이 가까이 왔을 때 가버나움으로 가셨던 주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십니다. 그리고 거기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깨끗하게 치우십니다. 그 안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이 있었고 돈 바꾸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멀리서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재물을 파는 사람이 있었고 여러 통화들을 환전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마 좋은 취지로 시작했을 것이고 유용한 생각으로도 보입니다. 무엇보다 신명기 14장 24절에서 26절을 보면 이러한 방식을 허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동물들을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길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제사를 돕기 위해 섬기는 섬김이 아니라 이미 장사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들의 장사로 인해서 본래 성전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 그리고 지켜야 할 가치인 거룩성이 훼손된 것입니다. 성령님은 이때 제자들로 하여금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시편 69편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시편 69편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위하는 열성으로 인해서 대적들로 인해 비방을 받게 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자신의 형제에게 자신이 객이 되었다 하였고 자신의 어머니의 자녀에게 낯선 사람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보았고 사람들로부터 비방받을 상황에 처한 가운데 시편 69편의 말씀을 떠올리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에겐 주님이야말로 주의 집을 거룩하게 하고 새롭게 할 메시아임을 다시 한번 보고 느꼈던 경험인 것입니다. 그러나 장사하는 사람들과 그들과 유착된 유대인들에게는 달가울 리 없습니다. 18절을 보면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고 하였습니다. 어떤 권위나 자격으로 이렇게 하는지 정당하다는 것을 알릴 표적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권위 아래 허락된 일들을 대체 무슨 권위로 금지할 것인지, 그 이상의 권세를 가졌는지 물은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예수님에게 그런 자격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았다면 그들은 그렇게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 일으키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당연히 이해할 수 없었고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21절에 밝히듯 그 성전은 진정한 성전이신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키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나타내는 성전 그 이상의 존재이며 진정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 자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는 거듭남의 은혜가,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는 영과 진리로 드릴 예배의 날이, 오병이어 사건에서는 자기 백성을 먹이실 놀라운 은혜가, 이렇게 새로운 은혜가 이루어질 날들이 포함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것을 내다보시고 그 길을 걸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제자들은 이 말씀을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또 다시 살아나신 후에야 기억하고 믿게 되었습니다. 23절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습니다. 성전과 관련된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의 표적이 표적이 아니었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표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을 맡기지는 않으십니다. 그들에 의해 지지를 받아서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드러낼 필요가 없었고 그들은 한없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주님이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메시아로 나타내시기 위해서 표적을 보이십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다른 표적을 더 보이신다고 믿을 것도 아닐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보고 싶고 얻고 싶은 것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자기 유익과 직접적으로 연관시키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좀 더 자기 속내를 감추고 또는 스스로 알아차리지 못하면서 그 이상의 것을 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표적은 표적일 뿐입니다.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곳을 바라보고 그곳으로 가게 하는 표지판입니다. 누군가 말했듯이 어딘가를 가리키고 있는데 가리키고 있는 손가락만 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서 그분을 만나고 구하지를 못하고 멀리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유익이 될 것이 있는가 없는가를 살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나타내신 표적을 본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은 또 다른 표적을 구했습니다. 이와 같은 패턴을 요한복음에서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표적을 보셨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순종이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고 외롭게 남겨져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신 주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성전의 의미를 가장 잘 담아내고 있는 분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성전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나서 새롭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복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백성으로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립니다. 하늘의 양식으로 공급을 받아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사는 우리 인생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힘써 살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서 힘써 살아봅니다. 우리에겐 주님의 새롭게 하심이 언제나 필요하고 주님의 공급하신 은혜가 매 순간 있어야 합니다. 하늘의 양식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갈증을 가지고 사는 우리에게 생수를 공급하심으로 자라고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